여기가 앞으로 선당을 만들 장소인데 어떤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경치도 좋고 공기도 맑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기도를 하면 충분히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삼회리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곳에 땅을 사서 선당을 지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로 저는 세 번째로 만나 뵙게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광속으로 변화하는 세상에 어떤 반응을 나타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가 참 심오하면서도 흥미롭습니다.
네, 제가 왜 이런 주제를 선택했냐면 지금 현재의 젊은 사람들의 이제 그 삶 속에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러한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미소님도 이러한 주제에 어떤 공감을 많이 하는 거죠?
예, 당연하죠. 제 나이대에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문제와 고민들을 중심으로 이런 주제를 생각해냈습니다.
네, 계속해 주세요.
네, 좀 현재는 이제 세상의 흐름이 정말 광속과 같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계속해 주세요.
네.
네, 이 정도는 좋습니다. 광속과 같은 이 세상.
네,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제 부정적인 뉴스, 취업난, 경제적인 어려움, 각박한 세상 등등 이러한 소식에 대해서 걱정하고 두려워하며 더욱 악착같이 미래에 대처를 하려고 합니다.
뉴스를 보면은 그런 내용이 너무 많죠.
네, 그렇죠. 네, 저 역시 그랬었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취업을 위한 스펙도 쌓아야 되고 경쟁자들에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악착같이 노력을 해야 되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자격증도 준비를 해야 하고 또 노후를 위해 보험이나 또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자신법사님이 가르쳐주는 자신법에 따르면 빛나는 존재가 먼저 되면 이러한 현실의 흐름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부정적이고 각박한 면을 접하더라도 동요하지 않고 앞으로 더 나아지고 발전한다는 생각을 가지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거지만 미소님을 통해 들으니까 훨씬 빨리 이해가 됩니다. <laughs> 네.
네, 지금의 현실의 흐름은 뭐 우리가 짜여진 그 각본 속에 우리를 맞춰야 되잖아요. 취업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자격증도 따야 되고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면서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게 현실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지금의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가지만 그 결과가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결과가 허무해지거나 때로는 정말 시간만 낭비하고 정말 좀, 예, 얻는 것도 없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들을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얻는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의 반응처럼 낙심하고 불안, 좌절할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루고 싶은 상황의 주파수대에 먼저 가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오.
자, 이것은 우리가 세상의 흐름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선구자적으로 한 발 앞서서 나가면 우리가 세상을 이끌어 갈 수도 있고 자신이 얻고 싶은 그것을 쉽게 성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예.
예, 쉽게. 쉽게란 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방법은 우리 법사님이 먼저 터득을 하시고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가 이 지구에 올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빛나는 존재로 와 있습니다. 어떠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걸 다 얻을 수 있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한 것들을 잊어버린 채 우리들은 너무 앞만 보고 세상의 그 짜여진 각본에만 맞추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너무 치열하고 때로는 힘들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힘든 세상 속에서 단순히 긍정적인 메시지, 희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하나하나 자기 자신을 깨달아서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깨달아서 빛나는 존재가 된다면 자신의 상황과 삶은 저절로 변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 저절로 변한다는 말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또 성취하기 위해서 억지로 막 애쓰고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자연스럽게 수월하게 자신이 그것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무언가를 너무나 열심히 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경쟁해야만 성공하고 잘 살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었고 그렇게 살아왔었고 또 그런 흐름 속에 있었지만 이 자신법사님의 가르침을 듣고 보니 그게 좀 잘못되었다는 것을 많이 깨닫고 개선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미소님은
네.
제 강의가 여러 가지 분야가 있거든요.
네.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떤 핵심적인 거를 잘 짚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잠깐 참고로 있는 데가 여기가 어디죠? 어때?
여기는 예, 너무 좋고 계곡 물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이 세상의 스트레스를 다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치 좋나요? 여기 오니까 그때 좀 휴식이 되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전 지구에 이런 데를 찾아갈 겁니까?
네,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빛나는 존재들과 더불어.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미소님이 최근에 이 영상 들으면서 제일 공감했던 게 어떤 거였어요?
제일 공감한 것이 자신을 깨달으면 그 어떤 것도 뭐 모든 것이 좋아지고 상황이 좋아지고 <clears throat> 걱정, 근심도 사라진다고 들었는데 그 원리를 깨달아 보니 그게 정말 현실적으로 와 닿았었습니다. 자신을 먼저 깨달은 사람에게는 하늘에 큰 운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운에 따라서 하는 일도 더 잘 되고 더 쉽게 될 수 있으며 또한 원하는 것도 정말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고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쉽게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뭐 좀 얘기하다가 어떤 존재를 만나면 뭔가 이루어진다는 것도 느꼈다고 했잖아요.
예.
그것도 한번 설명해 줄래요?
아, 그것은 자기 자신을 깨달은 사람을 만나면 일이 안 되는 사람도 일이 잘 될 수 있으며 어떠한 걱정과 고민도 저절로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얘기인가요?
예.
잠시 쉬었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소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 영상 채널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극락을 만들어 가는 거잖아요.
네. 예.
우리 극락의 실현자.
예.
그런데 우리가 영어를 좀 해야 되겠어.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미소님이 제가 볼 때 능력이 있고,
네.
우리가 말한 핵심을 짚어서 이렇게 메모를 간추려서 그걸 영어로 바꾼 다음에 다음부터는 한글로도 하고 영어로도 하는 거 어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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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예. 그리고 저 미소님은 제가 봤을 때 지금 한국에서는 교사 선생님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우리는 전부 빛나는 존재잖아요.
예. 예.
지구의 선생님이 되는 거죠.
네.
어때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지구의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어, 어떤 교육을 하더라도, 뭐 어떤 장소에서 어떤 교육을 하더라도 좀 틀에 박힌 학생들에게 어떤 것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 한 명 한 명 스스로 자신을 발견하고 스스로 모든 것을 발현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걸 선물을? 네, 맞아요. 그게 바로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말한 그 발현시킨다고 그랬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무병을 앓는 분도 꽤 있어요.
예.
근데 그분들은 이제 그 무병, 무당 굿을 해서 그 신을 받아야 병이 낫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저에게 오면, 우리에게 오면 병이 낫죠.
예.
근데 우리는 큰 신을 내려요. 큰 신과 접속이 되는 거. 아까 접점이라 했잖아요.
예.
발현도 어떻게 보면 신이 접점을 일으키는 거예요.
예.
신과 연결되는 건데, 우리가 연결되는 신은 말하자면
네.
가장 크고 아름다운 신이죠.
예.
우리 자신이라고 그래요.
아, 예.
자신. 근데 본인한테 이미 자신이 있잖아.
<clears throat> 예, 각자 누구나 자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예.
우리 각자 있고 우주에 있는 자신과도 연결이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이해되시죠?
예, 그리고 흔히 하는 말로 자신감 있다, 자신감 있게 한다. 이것도 하나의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자기 자신이 뭐 어떤 능력을 가지고 뭐 뛰어나고 좀 부족하고 이걸 떠나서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것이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무병 앓는 분, 그분이 와서 이제 상담한다 하잖아요.
예,
그렇다고 해서 저는 강요나 우리는 하지 않죠. 그죠?
그렇죠.
자기가 제시만 할 뿐이야.
예, 예,
큰 신을 받겠습니까? 아니면 그 신을 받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 무당 신을 받겠습니까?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건 알아서 해야죠. 다만 하나의 다른 길이 있다는 건 저는 제시를 한 거예요. 그죠?
그렇죠. 선택은 본인 몫이고 그 당사자의 깨달음 여하에 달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건 억지로 되는 게 아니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영어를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전 지구에 분명히 고통받고, 근데 고통, 여기서 말하는 고통, 일상적인 고통도 있지만 뭔가가 안 풀리는 이 어떤 빛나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 찾아서 고통받는 사람이 있어요.
예,
분명히. 무당병을 앓듯이 그것도 일종의 무당병이에요.
아, 예, 예.
그런 분들을 우리는 찾아낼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우리가 연결돼서 전 지구를 빛나게 하는 일이 일어나게 하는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영어로 한번 하자고요.
네, <laughs> 새로운 좋은 도전인 것 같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이 아름다운 계곡뿐만 아니라 전 지구의 아름다운 곳을 찾아다니면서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세상의 틀에 맞추어서 어떤 것을 성취하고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소유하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길을 발견해서 자신을 멋지게 나타내면서 인생을 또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소님은 지금도 이미 능력이 발현되고 있고 빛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더, 더 많이 될 것 같습니까?
예. 네. <laughs> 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저의 시도가 사실은 그냥 별 기대 없이 했었는데 지금 그 <laughs> 결과가 좀 엄청난 결과가 나타나는 걸로 봐서 이 조짐만 봐도 좀 앞으로는 더 많이 번성하지 않을까 <laughs> 기대합니다.
네. 우리는 이게 무거운 조직이 아니에요.
네,
아주 굉장히 발랄하고 어떻게 보면 코믹하고 재밌는데 그러면서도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찾는다는 거는 괴로운 게 아니라 정말로 즐거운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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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그래, 결국 행복을 해주려고 하는 거지 어떤 무시무시한 사명을 가지고 <laughs> 뭐 하려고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런 뭐 압박감이나 뭐 그런 책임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각자 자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런 게 아니지. 저절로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막 어떤 거 능력이 생기니까 막 이런 일을 막 하고 싶은 거야.
예, 예, 저희 프로그램은 뭐 틀에 박힌 뭐 커리큘럼이나 매뉴얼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즉석에서 나올 수도 있고 또 각자 깨달음을 공유하는 것도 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가 되면 또 제각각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서로서로 또 우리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시너지 효과도 발생하고 그런 거 아닌가요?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린 한국에 지금 있지만 사실은 우리는 전 지구에 있는 지구인이죠.
예, 예,
<laughs> 맞나요?
예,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국경을 넘나들며 이 빛나는 존재들과 각 전 외국에 있는 그 거점에 선당을 만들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좀 이따 우리 여기가 청평이잖아요.
예,
청평에 저쪽 어디 가면 제가 좋은 땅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 땅을 보러 왔죠.
네. 아,
앞으로 좀 우리가 구매할 계획, 구매 언제쯤 될까요?
어, <laughs> 네, 네, 되리라.
조만간 되겠지. 되겠지, 그죠?
네, 되리라 <laughs> 믿고 나아갑니다.
네, 거기다가 도심에서 도심 생활에 찌든 분들에게 뭘 주려고?
네, 그렇죠. 예, 휴식과 그런 힐링을 드리고자 합니다.
거기가 좋은 게 이따 거기 가서 하나 찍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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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가 좋은 게 오염이 안 됐어요.
아, 네, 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3부.